예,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광주에서 왔습니다. 34살 14개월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아기 아빠 신승룡입니다. 최근에 성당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미사 전례를 배우고 세례를 받고 고해성사를 하였습니다. 고해성사 내용은 광장을 나오며 마주쳤던 극우 내란 세력을 마주치며 화를 내고 저들을 미워했던 저의 마음에 대해 고해를 하였습니다. 주님, 네 이웃을 사랑하라던 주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행하지 못하는 제 좁은 마음에 대해 고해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고해를 잘못하였습니다. 각종 혐오 발언과 극우 파시즘을 외치면서도 자기가 애국하는 줄 착각하는 저 사람들을 마냥 사랑할 것이 아니라 저 사람들을 착각하게 만들고 있는 이 이상한 구조에 대해서 투쟁하는 것이 진짜 이웃에 대한 사랑이고 실천이었습니다. 윤석열 탄핵 가결 때 국회 앞에서 울려 퍼지던 다시 만난 세계를 들으며 취해 있던 저를 반성합니다. 100일이 넘도록 진행되는 장기 투쟁 속에 이만하면 됐지라며 지쳐있던 저의 모습을 반성합니다. 혹자는 기성세대가 만들어 놓은 이 이상한 세상에 대해서 내 잘못이 아니라면서 위로를 건넵니다. 하지만 저는 미사 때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를 외치며 다짐했습니다. 이 모든 상황도 제 탓으로 말입니다. 계엄이 실패하지 않았더라면, 윤석열 파면이 기각이라도 되었다면 조금의 일상조차 없어질 텐데 이것을 망각하고 지쳐있던 내 잘못이다. 끝까지 투쟁해야 된다. 다시 한번 다짐하였습니다. 내란 수괴에게 감옥문을 열어준 법꾸라지들과 이런 상황에 쌍수를 들고 환영하고 있는 국민의힘, 각종 목사, 교수, 언론인, 장관들이 버젓이 있는 한 윤석열 한 명이 파면된다고 해서 세상이 한 번에 바뀌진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 벌어질 장기 투쟁을 바라보면서 왜 삶이 목적이 아니고 과정이라고 하는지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멈추지 않고 흐른다면 제가 곧 바다의 출발이며 완성이었음을, 쉼없이 흐른다면 그토록 꿈꾸던 바다에 이미 다 있다는 걸 쉼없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이곳에서 함께 집회 중인 제 아내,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놀고 있는 사랑하는 딸 나연이, 그리고 이곳에서 함께 투쟁하고 있는 사랑하는 동지들, 모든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감사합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안녕하세요. 서울 사는 직장인입니다. 오늘은 윤석열 이후 시대의 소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나왔습니다. 저는 12월 4일 새벽에 부모님 대화에 잠을 깼어요. 땡! 윤석열이는 대통령감이 아니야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우리 아빠 그런 말 할 사람 아니거든요. 근데 문제는 들어보니까 계엄 2시간 만에 꼬리를 말다니 대통령감이 아니란 말이었습니다. 엄마는 그 옆에서 계엄 계엄 할렐루야 노래를 부르고 계셨고요. 아이 세상의 주님, 오늘까지 매주 이 집회에 나오려고 제가 어떤 첩보작전을 했는지는 주님만이 아십니다. 웃으라고 한 말씀이니까는 조금 웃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렇지만 또한 동시에 생각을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 가정과 이 사회 분열이 기획되고 조장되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영어 듣기 한 번만 하겠습니다. 지금 틀어주시겠어요?
Baby, you are not alone.
Baby, you are not alone. 직역하면 자기야, 자긴 혼자가 아니야 라는 뜻이죠. 한국 현대사에 맞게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야, 네가 그러고도 언론이니? 저는 윗세대를 거짓 세계에 가둔 알고리즘엔 권력 앞에 침묵하는 언론의 책임이 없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복지와 건전한 공동체가 부재한 사회에서 고독한 노인들이 돈 몇 푼에 극우 집회에 동원되고 권사님이 꼭 필요해요 소리에 끌리는 현상을 개인에 대한 비판으로 끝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극우 세력의 행태를 압니다. 서부지법을 박수해낸 폭력과 우리의 선의를 조롱하는 악의가 뭔지 압니다. 내 가족이 그러니까 그 순한 분이 빨갱이 몰아내랄 땐 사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고 있어서 너무 슬픕니다. 윤석열이 파면되고 내란 세력이 처벌받을 때 우린 이 분열과 다시 만날 겁니다. 공존도 이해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상대를 다시 만나게 될 겁니다. 용서하자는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처벌받아야 합니다. 잘못은. 다만 한 번만 개인에게 분노하기 전에 딱 한 번만 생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용서할 수 없는 게 뭔가에 대해서 분열을 만들고 거기서 이득을 취하는 잘못된 정치와 기득권에 대해서 딱 한 번만 생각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을 축복하고 내려가고 싶습니다.
이 광장에 모인 여성과 성소수자, 장애인과 노동자, 어린이와 노인과 세상의 화평을 불러오고자 다름박질하는 모든 발에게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니라. 천국은 이곳에 있음이라. 투쟁!
발언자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지금 100만 시민들께서 계속 광장으로 오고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경복궁역 3번 출구 뒤쪽으로 우리가 집회 신고를 내놓았음에도 불구하고 경찰이 길을 막고 있어서 지금 안정적으로 집회 참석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시민의 분노는 길을 막는다고 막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안전한 집회를 위해 경찰은 경복궁역 3번 출구 뒤쪽으로 지금 당장 길을 여십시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길을 열어라! 다시 해보겠습니다. 길을 열어라!
이 나라를 너무 사랑해서 잘 고쳐 쓰고 싶은 마음에 매주 집회에 나오고 있는 대학생 김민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윤석열이 석방된 날 저는 친구들과 거리에서 밤을 보냈습니다. 겁도 없이 재판부의 결단에 감사한다며 인사하는 걸 봤고 사법부와 검찰이 윤석열을 탈옥시키는 걸 봤는데 열불이 나서 집으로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 광장에서 한 발도 물러설 수가 없구나. 끝까지 안심해서는 안 되겠구나. 이건 전쟁이구나 생각했습니다. 12.3 내란 이후 3달이 지났습니다. 저들은 2시간짜리 계엄이었다고 얘기하지만 국민들은, 여기 있는 우리들은 1년의 4분의 1을 집회 속에서 보내지 않았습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민주공화국을 지키는 싸움도 이렇게 지난한데 민주공화국을 만들며 앞서서 나갔던 열사들에 대한 존경하는 마음이 생기는 요즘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예로부터 녹록지 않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동학농민운동과 3.1운동, 제주 4.3과 4.19, 80년 5월 광주의 저항정신을 이어받아 2025년 내란에 맞서 거리로 뛰쳐나온 우리의 저항정신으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는 투쟁을 통해 다시는 돌아가지 않을 모습을 만들어 왔습니다. 우리는 결코 언제 국민에게 총칼을 들이밀지 모르는 세상, 국민을 반국가 세력이라고 낙인 찍고 처단하겠다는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란 세력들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대자보 훼손은 기본이고 윤석열 파면 서명운동 중인 학생들을 조롱하고 빨갱이라고 소리치는 학생들이 캠퍼스에도 보입니다. 쉽게 끝날 것 같지 않지만 우리 늘 노래하듯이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지 않습니까? 이럴 때일수록 앞서 나간 열사들을 산자들이 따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사는 이 땅이 더 아름다울 수 있게 목소리 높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고 내란을 일으킨 자는 그것이 누구든 결단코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을, 그런 새 역사를 우리 힘으로 만듭시다. 윤석열 없는 세상, 누구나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 그날까지 거리에서 만납시다. 투쟁!